안녕하세요. 명당부동산 김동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전원주택지로 양지바른 비옥한 토지인데요. 토지 면적이 넓어 활용도가 좋은 곳으로 일부 주택지로 토목작업을 해놓아 전원주택단지로 조성을 해도 좋고요. 과수원이나 농업용 물류창고를 지어 이용을 하셔도 좋은 곳이에요. 우리 토지 앞으로 맑은 물이 흐르는 하천으로 유명하여 주변에 캠핑장과 펜션이 많이 있고요. 한옥주택으로 펜션을 운영하는 한옥마을도 성업 중에 있는 곳이에요. 충북 단양군 가곡면에 위치한 우리 토지는 마을과 조금 떨어져 있어 나만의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고요. 토지 면적이 넓다 보니 동호인 주택지나 전원주택단지로 이용을 하셔도 좋은 곳인데요. 우리 토지는 지목이 임야로 약 2740평의 보전관리지역과 약 1100평의 농림지역으로 이루어진 12,694제곱미터의 넓은 면적이에요. 전기는 기본거리에 인입되어 있고요. 수도는 지하수 공사를 하셔야 할 것 같은데요. 우리 토지 내에도 물이 나오는 곳이 있다고 해요. 우리 토지에서 가곡 면소재지까지는 약 8분 거리가 되겠고요. 단양 시내까지는 약 17분 거리, 북단양 IC까지는 약 25분 거리, 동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1시간 57분 거리예요. 산 아래 마을 끝자락에 위치한 우리 토지의 매매 가격은 1억 5천만 원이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매물에 대한 현장 방문이나 궁금하신 부분은 언제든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명당부동산 김소장이었습니다.